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건강 솔루션 TV닥터 처방전입니다. 오늘의 건강 주제는 뇌졸중 후 재활치료에 대해서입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 정성욱 선생님 모시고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정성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인 뇌졸중 후 재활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기 전에 먼저 이 뇌졸중이 어떤 질환인지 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뇌졸중이란 어떤 질환인가요?
네, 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허혈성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져서 발생하는 뇌출혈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뇌경색과 뇌출혈 모두 갑작스러운 신체 마비, 균형 감각 저하, 인지장애, 언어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신경과나 신경외과의 응급치료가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급성기 치료가 마친 후에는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재활치료가 중요합니다.
뇌졸중 급성기 치료를 마쳤다면 후유증이 생기지 않도록 이 재활 치료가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뇌졸중 후 손상된 신경과 근육 기능을 회복하려면 재활치료가 필수적입니다. 적절한 재활치료를 받으면 운동 기능, 인지 기능, 언어 능력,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많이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뇌 손상이 발생하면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졌지만 뇌 가소성의 원리가 밝혀지면서 재활치료를 통해 손상된 뇌도 회복이 충분히 될 수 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아, 선생님께서 방금 뇌 가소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건 무엇인가요?
뇌 가소성이란 뇌가 손상된 후에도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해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데요. 재활치료는 이 과정을 더욱 촉진시키고 가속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좌측 뇌가 손상이 되어서 움직임을 담당하는 신경이 망가졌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인 재활을 통해서 우측 뇌의 신경회로가 손상된 좌측 뇌의 기능을 대신 수행할 수 있도록 변화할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꾸준한 재활치료를 받게 되면 손상된 부위가 아닌 다른 신경 경로를 통해서도 기능이 회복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네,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마치 도로가 막혔을 때 우회도로를 찾아가는 것과 같은 원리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뇌졸중이 발병한 후에 초기에 재활치료를 하는 게 당연히 뭐 도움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뇌졸중 후 가능한 빨리 재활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초기 재활이 신경 회복과 기능 개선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뇌 가소성은 뇌 손상 초기에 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손상된 신경이 새로운 연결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급성기 치료가 이루어지는 중환자실에 있을 때부터 가벼운 재활치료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 나갑니다. 뇌졸중 발생 후 초반 3에서 6개월까지가 가장 회복이 빠른 시기로 알려져 있고 이 시기에 적극적으로 재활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뇌졸중 후 재활치료는 가능한 빠르게 진행하면 좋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재활치료가 이루어지는지 궁금한데요.
네, 재활치료에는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인지재활치료가 포함되는데요.
네.
물리치료는 기립, 보행, 근력 강화, 균형 훈련과 같은 운동재활치료, 기구를 활용한 기구치료, 전기 자극을 이용한 전기치료 등이 포함됩니다. 작업치료는 옷 입기, 식사, 화장실 이용하기 등 일상생활 동작을 훈련하는 치료와 삼킴장애 환자들을 위한 삼킴 재활치료도 있습니다.
네.
언어치료는 발음, 표현 및 이해 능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언어재활치료가 진행됩니다. 인지재활치료는 기억력, 판단력 등의 인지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훈련을 실시하며 최근에는 컴퓨터 기반의 인지재활 프로그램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뇌졸중이 나타난 후에는 빠른 재활치료를 통해서 근력과 동작 또 언어 등의 기능을 개선할 수도 있으니까요. 재활치료 꼭 고려하셔야겠습니다. 똑똑 쌤 도와주세요. TV닥터처방전, 지금부터는 개인 맞춤형 처방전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자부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지만 저희 어머니는 이제 막 80대에 접어드셨습니다. 제가 4남매 중 막둥이로 태어났거든요. 연세가 많으신 우리 어머니 뇌졸중을 앓으신 후에는 마치 치매에 걸리신 것처럼 기억력도 떨어지시고 주의력이 부족해서 자꾸 다치곤 하십니다. 어떤 재활치료를 받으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선생님 좀 어떻습니까? 뇌졸중 후에 인지 기능이 많이 저하된 것 같은데 이렇다면 어떤 재활치료를 받게 되시는 건가요?
네, 앞서 설명해드린 인지재활치료가 필요해 보입니다. 뇌졸중 후에는 기억력, 주의력, 문제 해결 능력 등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인지재활치료는 이러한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중점을 두며 기억력 훈련, 계산 문제, 게임형 과제, 퍼즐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인지 기능을 자극하면서 진행됩니다.
네.
최근에는 컴퓨터를 활용한 인지재활치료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기반의 인지훈련 프로그램이나 가상현실을 활용한 치료가 개발되어서 개개인의 환자의 인지 상태에 맞게 맞춤형으로 인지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인지 재활 치료를 통해서 기억력과 주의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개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사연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고모부께서 1년 전에 뇌졸중을 앓고 고생하셨습니다. 자녀가 없으셔서 조카인 제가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일상생활을 하실 때 어떤 점을 챙겨드려야 할까요? 알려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뇌졸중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이 이런 부분 아닐까 싶습니다. 뇌졸중 후에는 저희가 어떤 점들을 주의하면 좋을까요?
네, 뇌졸중 후에는 재발 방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뇌졸중 재발 방지를 위해서 환자분들이 관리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는 금연과 금주입니다. 한 개피의 담배와 한 잔의 음주만으로도 혈관에 갑작스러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혈압과 혈당의 관리인데요. 고혈압과 당뇨는 뇌졸중 재발의 주요 원인이므로 고혈압과 당뇨의 과거력이 있는 분들은 혈압과 혈당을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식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혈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저염식, 저지방식으로 건강한 식단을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뇌졸중을 앓았던 환자도 뇌졸중을 앓고 있는 가족을 두신 분들도 다음 사항들 잘 숙지해 주시고요. 뇌졸중이 재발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TV닥터처방전 뇌졸중 후 재활치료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뇌졸중 후에 재발을 방지하거나 주의해야 할 사항에서 운동도 빠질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네, 뇌졸중 후 운동을 하실 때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네, 편마비나 감각장애, 균형장애 등의 뇌졸중 후유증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 시작 전에 반드시 재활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개개인의 상태에 맞는 운동 처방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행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지팡이, 보행기, 발목 보조기 등의 보조기기의 사용 여부를 전문의에게 확인을 해야 합니다. 또한 낙상 위험이 있는 환자들은 실내에서 안정된 환경에서 운동을 하도록 하며 가능하다면 보호자의 동반이 권장됩니다. 또 본인의 신체 기능에 맞는 선에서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무거운 것을 드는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추운 날씨에 환절기에 무리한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은 혈압을 올리거나 뇌혈관을 갑자기 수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하고요. 체력 유지를 위해서는 걷는 것이 제일 좋고 관절의 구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상체, 하체 관절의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선생님, 이 뇌졸중 환자와 보호자분들에게 이 재활치료에 대해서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뇌졸중 후에도 꾸준한 재활치료를 통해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특히 뇌 가소성의 원리를 이해하고 재활치료를 지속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손상받은 뇌는 변화하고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적극적으로 재활치료에 임할수록 더 많은 회복이 일어납니다. 또한 재활치료는 며칠이나 몇 주 만에 끝나는 과정이 아니라 몇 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상도 걸릴 수 있는 긴 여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의 변화에 일희일비하기보다 꾸준하고 성실하게 재활을 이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분들도 조바심을 가지지 마시고 환자분 옆에서 많이 응원하고 든든하게 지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뇌졸중 후 재활치료와 관련해서 꼭 기억해야 할 처방전 정리해드립니다. 네, TV닥터처방전 오늘은 뇌졸중 후 재활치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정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뇌졸중 후 재활치료는 환자분들의 기능 회복과 일상 복귀를 위해 필수적인 과정이라는 점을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리치료와 작업치료, 언어치료와 인지재활치료를 통해서 치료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후유증을 최소화하고 적극적인 재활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뇌졸중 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최우선의 방법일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의 재활치료 의지와 노력일 것입니다. 또 재발 예방을 위해 고혈압, 당뇨 등 위험 요인 관리를 잘 해주시고요. 꾸준히 재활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욱 알차고 유익한 처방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세요.